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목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한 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모르니 불쌍한 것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 지옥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하나님 아느니 천국 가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가 됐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자식을 버리지 않습니다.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구하라, 기도하라, 부르짖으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와 감사로 하디, 항상 기도와 감사로 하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저와 감사할 때는 얼굴이 환합니다. 어떤 사람 보니까 좋은 일 있을 때는 얼굴이 환해요. 그런데 막 뭔가에 문제가 있으면 얼굴이 어둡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딴 사람 모를 수도 있어요. 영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린 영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한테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뭐 어리거나 조금 있거나 조금 이제 교회를 우리 교회에 발을 디뎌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은 꿈도 꾸고 환상을 본다. 그 웬만한 목사님들보다도 이 영적 수준이 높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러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들도 환상이 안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꿈도 안 꾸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말씀하고 막 그 말씀하기 그런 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러면 안 주는 거야. 여러분, 말씀도 하나님이시고 영 열어주는 것도 하나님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내가 다 믿어야 돼. 말씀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영을 열으려고 해서 열어줍니까? 하나님이 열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여러분 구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열어주시옵소서. 나에게 영을 눈을 뜨게 해주셔서 환상도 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그럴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임금들과 높은 지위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여러분이 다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라 위해서 의를 위해서 기도할 때 너희 가정 하나님 책임진다 그랬습니다. 의는 뭐예요? 의, 교회에 의해서, 성도들에서, 목사님 위해서, 나라 위해서 의의 길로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어디 갔다 가니 화장실 갔다 와도 또다시 나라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라 기도 많이 하면 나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라가 돌아가는 것을 기도하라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또 교회 기도 막 하세요. 목사님 기도 많이 하면요, 목사님 넘어질 거 미리 보여줘. 아, 우리 목사님이 길에 가다 넘어져. 아, 그럼 넘어지지 않게 기도해야지. 이렇게 하나님이 미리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영적에 저 위로 올라가야 돼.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구하지, 경건하게 단정하게 평안한 생활을 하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요, 평안해지는 거예요. 가정이 평탄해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가정에 평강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목사님들 보니까 가게 주고 안 끊겼어요. 그래서 우상에 섬겼던 것들이 그것도 끊어달라고 기도해야 돼. 근데 어떤 목사님 그래요. 목사님, 어떻게 주지스님 손녀딸에다가 당구모 무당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목사가 됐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목사 되기 전에 기도를 엄청 했습니다. 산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그런데 꿈속에서 막 중이 나타나면은, 제가 중 나타나면 저도 막 걸어다니는 싸우는데 하루는 중이 하늘을 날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밑에 있은 게 싸움이 안 되죠? 날르면 날라야 돼 같이. 그래서 하나님, 중이 날르니 내가 어떻게 해요? 밑에서 싸우니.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나도 영권을 주셔서 저 마귀가 날르면 나도 날라서 마귀를 죽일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제가 기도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제가 막 하늘을 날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날려서 싸우니까 그 중이 날르다가니 딱 땅에 섰는데 용으로 변했습니다. 용으로 변해갖고 입에서 막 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떡하지? 그러니까 제가 주여 하니까 손에 검이 잡히는 것입니다. 양쪽에 칼날 장군들이 드는 것이 한 발 드는 칼 있죠? 그게 딱 잡힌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능력이 생기면요, 하나님 능력 주잖아요. 그 꿈속에서 주여 하면요, 검이 딱 잡혀요. 손에 잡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찾으니까. 그러고 나서 바로 덤비면은 아, 불을 쏘면 안 되겠다. 꿈속에서 딱 생각이 나는, 아, 도망가는 척하고 뒤에 가서 용머리를 쳐야지. 그래서 앞으로 한번 치고 뒤로 한번 치고 앞으로 또 한번 쳤더니 용머리가 잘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이 꿈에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영적으로 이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영적으로 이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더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을 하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까지 구원하고, 여러분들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진리, 생명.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그렇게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은 우리는 진리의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진리 허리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말씀의 투구를 탁 쓰고 여러분과 저와 성령의 방패를 가지고 나가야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한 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또 한 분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 기도가 한 분이 계시다 했습니다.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를 중보를 해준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내 중보 기도해 줄게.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 기도해 줄게. 이게 정상 말인 것입니다. 중보 기도해 줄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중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해 줄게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우리를 기도해주고 우리를 어떻거나 어떻거나 다 돌봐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영적으로 깨있는 사람은 그 앞일을 알고 그것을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할 때에 방언으로 방언하는 사람 방언하세요. 방언으로 막 하면은 성령께서 탄식하면서 도와준다겠습니다. 여러분, 방언 기도하는 사람 기도할 때 방언하세요. 나도 모르지만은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탄식하면서 도와준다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제가 보니까 그 방언을 막 했더니 한참 하니까 옛날에요, 하나님이 내가 방언해도 뭔 뜻인지 알아야지. 하나님, 내가 방언했는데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방언 통변을 주세요 했더니 통변을 주시더라고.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통변을 주면은 그걸 깨닫고 아, 이거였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6절에 보니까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의 대속물로 주셨으니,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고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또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마 우리에게 약속하시면서 내가 가야 너희들이 유익이다. 왜 유익이냐? 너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낸다 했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지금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를 모를 때 보혜사 성령께서 여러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것 참말이요 거짓이 아니요 믿음과 진리로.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믿음 안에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방의 스승이 되었노라. 왜냐하면은 이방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절에 다니는 사람한테 제가 전에 전 중복 입으면요 쫓아가서 예수 믿으세요. 그럼 뭐라는지 알아요? 내가 이게 무슨 옷인지 알아? 그래서 네, 알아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한테 예수 믿어요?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한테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중복을 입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한테 말을 않는데요. 예수 믿으라고 않는데요. 아, 근데 저는요 그런 사람 보면 쫓아가서 제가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그 예수 믿잖아요. 예수 믿으라고요. 그랬더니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이 우리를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명령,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 할렐루야. 바울이 자칭 사도라 했습니다. 왜 사도라 했는가 봤더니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래서 직접 만나서 직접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지도하니 사도다. 사도란 뜻은 예수님이 계셨을 때에 12 제자가 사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자칭 나 바울 사도가 말하노라 이렇게 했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2절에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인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여러분과 저와 누군가 와서 그에게 전도하고 전도하고 또 성장했나 보고 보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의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지금으로 따진다면 분강사죠. 분강사들이 돌아다니면서 그 교회 기도해주고 기도해주고 아, 잘 지내느냐. 저도 외국에도 가고 한국에도 부흥회를 가고 그런 게 제가 부흥강사죠. 그게 부흥강사입니다. 거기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고 또 거기에 갔다 오고 나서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십니까? 이렇게 묻고 그런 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외국에도 가끔 전화를 합니다. 왜냐하면 참 이 시대가 좋아요. 옛날엔 편지했죠. 근데 지금 카카오 스토리로 가서 카카오로 하는 것입니다. 전화비 하나도 안 내요. 와이파이 터지는 데 가서면은 아주 그냥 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들한테 소식을 듣고 아, 바울이 이래서 이렇게 했구나. 그들이 믿음이 생겼다고 하니까요. 제가 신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에베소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간구 항상 힘쓰면서 나가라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를 위해서 간구할 것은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서 복음을 비밀을 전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들 내 입을 열어서 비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우리가 최고의 상급은 전도의 상급이 제일 큰 것인 겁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예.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으니 더디다 그렇게 하지만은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갈 때에 처음부터 팍팍팍 믿음이 안 자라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옛날에 믿음보다도 지금 막 믿는 사람이 더 믿음이 자라. 그래서 보니까 그때에 보니까 그들이 믿음이 더 자라더라. 그래서 처음에 믿음 있던 사람보다도 나중에 믿음이 더 크다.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예수님이 참았다 그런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해에 이르게 한다 원한다. 여러분과 저와 회개를 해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다 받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아, 이렇구나를 여러분이 깨달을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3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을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긍휼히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우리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베풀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하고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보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의 6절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혜대로 각각 다르니, 여러분 어떤 사람은 제가 말했죠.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해갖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해서 말씀으로 막 우두에 달아요. 말씀에 쫙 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봉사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사랑을 하고 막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에 보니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우리가 대통령이 있는 데 가서 복종하죠. 하나님께도 복종하고 그 위에 사람들한테 복종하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아니하는 없나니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다.
대통령도 하나님이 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이 목사도 하나님이 정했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했으니 하나님의 그 뜻을 쫓아서 가라 그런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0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가 수고하였고 힘쓰는 것을 우리 소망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도우시며, 할렐루야. 하나님께 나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주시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되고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믿는 자들은요 정말 놀랍습니다. 기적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 9장 15절에 보니까 이로 말미암아 이는 새 언약의 중보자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중보를 하신다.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하여금 영원히 기업을 약속하셨다. 우리가 천국 가는 거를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천국 가는 걸 약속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면 감사하죠. 히브리 10장 15절에 보니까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지 성령께서 우리를 증거하고 인도해 주신다. 할렐루야. 우리는 아무것도 알 바를 모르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1장 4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는 다 약해요. 아, 나 강해 강해 한 사람은요 정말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야. 나는 다 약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벌레만도 못하고 티끌만도 못하고 이렇다고 했는데 그 다윗은 그렇게 자기가 왕인데도 자기를 낮추면서 하나님께 갔더니 하나님 얼마나 이뻐하게 했습니까? 갈라디아 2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과 내가 함께 했으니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야지. 예수를 닮아가야 돼. 아, 저 사람 보니까 예수 믿어야 되겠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은 죽고 성령께서 이끌어 주셔서 아, 저 사람 보니까 예수를 믿어야 되겠어. 이렇게 마음이 바뀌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4장 4절에 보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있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아들을 분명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 가도 그래요. 어떤 분이 그래요. 나 부자야. 제가 어떤 분이 저를 보면 부자 같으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나 굉장히 부자야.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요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부자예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이 사인만 해주면은 나는 엄청납니다. 내가 그랬더니요 어떤 분이 또 그래요. 아 나 부자야. 그래서 그거 내가 한 소리인데. 그랬더니 내가 목사님 설교를 듣고요 어디 가면은 나 부자야. 그런데 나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예? 하나님이 다 사인만 해주면 내 거야. 이랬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셨어요? 내 설교를 싹 들어봤대요. 그래서 그 소리가 싹 들으더래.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이 난 뭐 어려워 보고 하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 부자야. 이렇게 하셔요. 그리고 입으로 시인할 때에 하나님이 또 하신다겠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누가 끊으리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면 끊을 수 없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한다면 여러분에게 문제가 다 떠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사랑하심을 믿고 나갈 때에 하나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디도서 2장 14절에 보니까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가 우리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을 모든 율법에 대해서 우리 속량하시고 우리에게 깨끗하게 하셔서 선을 우리에게 선을 보여주셔서 열심히 하는 자들에게 백성에게 되게 하심이라. 여러분들이 열심히 열심히 예수를 믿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디도서 1장 15절에 보니까 깨끗한 자들에게 모든 것이 깨끗하다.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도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을 더러운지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 나는 깨끗해 깨끗해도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안 하면 깨끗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3절에 보니까 사람의 버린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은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 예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버림받은 것 같지만은 죽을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5절에 보니까 산돌을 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가 산돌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함께한다면 신령한 게 여러분이 나갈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예수님이 신령하다 이 소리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여러분이 정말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에베소 4장 29절에 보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여러분 입에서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 말라. 오직 덕을 세우는 데에만 말하라. 입 밖에 나쁜 말을 내지 마라. 좋은 말 말해라. 하나님이 다 들으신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듣는다면은 좋게 해야 되겠죠. 30절에 하나님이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하는 날에까지 인침을 받으라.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말라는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근심되지 않게 하나님께 향했으면 좋겠습니다. 31절 여러분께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용과 분냄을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들을 모든 악함이 함께 버리라. 나쁜 거 다 버리라 이거예요. 그래서 서로서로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할 때에 하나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에베소 5장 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 사랑하심 같이 너희도 서로서로 가운데 사랑해라. 예수님이 나 사랑해 준 것처럼 내 옆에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향기를 품으라. 예수님 냄새를 나라. 아, 저분 보니까 정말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어. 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에 아, 저분같이 다 믿어야 돼, 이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위하여 선포하. 여러분과 저와 복음 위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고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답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 제자야. 그런데 제자가 밥만 먹고 잠만 잔다면 되겠습니까? 아, 예수님이 좋아하는 걸 해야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하고 봉사하고, 아, 그렇게 할 때에 어떤 분이 몸이 엄청 아팠대요. 그래서 자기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은 이제 몸이 아프니까 교회 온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이쁜 것만 하면은 하나님 건강 주고 물질 주고 다 준다고 했더니 교회에서 막 봉사하는 거예요. 아픈 몸으로 전도지도 손 떨면서 이거 받으세요. 손이 떨고 하니까. 그랬더니 몇 해를 받는데, 와, 어느 날 이거 받으세요. 안 떨으니까 어머, 저분이 손 떨더니 안 떠네. 어떻게 됐어요? 병원 가서 고쳤어요? 아니요, 나도 몰라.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가 안 떨어. 하나님이 고쳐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고쳐주는 건요 순식간에 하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7절에 도리어 그들은 내가 할례자나에게 복음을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 같은 것이니라. 여러분, 할례를 받았어도 예수님 향기가 안 난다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할례를 받았어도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 무슨 소리냐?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말만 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속에서 사랑이 나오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0절에 보니까 선한 행실을 증거가 있어 흠은 자녀들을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들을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을 발을 씻으며 여러분과 환난 당할 때도 그를 돌봐주고 여러분과 같이 사랑으로 나눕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